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로 지쳐 계신가요? 기도하는 것도 힘들고 마음조차 메말라 버리셨나요? 아무도 해결해 주지 못하는 오래된 문제로 절망하고 계신가요? 마가복음 5장 25절부터 34절까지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요즘 말로 하면 만성 자궁출혈, 끝없이 피가 흐르는 육체와 삶을 갉아먹는 병입니다. 그녀는 치료를 위해 가진 것을 모두 썼습니다. 하지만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악화되었지요. 게다가 당시 유대 사회에서 피 흘리는 자는 부정한 자로 취급받았기에 사람들과의 접촉조차 금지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몸은 병들고 마음은 외롭고 삶은 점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군중 사이를 뚫고 떨리는 손을 내밀어 이렇게 믿습니다. 이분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나을 거야. 그녀 안에서 먼저 일어난 믿음이 그녀를 행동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12년 동안 떠나지 않던 혈루증이 즉시 멈췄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나간 것을 느끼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두려워 떨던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 모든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한 병의 고침만이 아닙니다. 삶의 단절로부터의 회복, 수치심과 외로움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딸이라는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여자가 아니라 딸아라고 부르셨습니다. 이 한마디가 그녀의 상처난 마음을 완전히 치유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말씀이 아니라 믿음이 먼저 움직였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 믿음을 확인해 주신 것입니다. 보통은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고 그에 따라 기적이 일어났지만 이 여인은 달랐습니다. 믿음이 먼저였고 기적은 그 믿음을 따랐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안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예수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만져보세요. 그 믿음이 당신의 몸과 마음을, 삶 전체를 깨끗이 그리고 완전히 회복시킬 것입니다. 12년의 고통도 예수님과 단 한 번의 만남으로 끝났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십니다. 지금 그분 앞에 손을 내밀어 보시기 바랍니다.